냉정 쪽에 더 가까우세요? 열정 쪽에 더 가까우세요? 열정은 사람에 대한 그 관심이 크신 것 같고 냉정은 법조인으로서의 삶이 좀 연동이 되어 있는데 어느 쪽에 더 가까우세요?
네. 네. 저는 그 냉정함이라는 것이 그냥 냉정해서는 안 되고 사람 좋아하고 열정을 갖고 있어서 거기서 나오는 냉정함이어야지, 이거는 모두를 위해서 이거는 꼭 해야 된다. 그러면 내가 이거는 이거하고 내가 이 위치에서 이거하고 타협할 아무런 권한이 없다. 그리고 이건 이 사람들을 위해서 핵이 되는 일이다라고 할 때 나오는 냉정함이어야지, 어, 사람이 그냥 냉정하다는 거는 이기적인 냉정함이죠. 공동체를 위한 그런 공적인 냉정함을 가지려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애정, 공동체의 발전을 위한 뭐 열정이라 이런 걸 토대로 해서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게 이렇게 다른 거라는 생각은 잘 안 듭니다. 네.